난 호코도 좋고 세코도 좋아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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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아니.
어, 난 빼줘.
나도 좀 빼줬으면 좋겠는데.
근데 다시 한번 상기하지만 대한민국은 일부 다처제가 안 돼.
그 일 처 다부지 아니야?
난 호떡 좋아해.
난 싫어해.
너 이름이 호떡인데 너가 싫으면 어떡해?
나는
그러니까 말이야.
오늘부터 싫어해.
No, 아니야 아니야. 난 호떡이 좋아. 그대로 놔둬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돼.
그대로 놔두면 좆될 것 같다는 생각이야.
야, 팝콘이다.
No, 어쩔 수 없네. 세코한테로 가야겠네.
완벽한데?
그, 그게, 그게 왜 내, 내가 됐는데?
난 몰라.
우리 결혼식은 언제 할까?
어, 그건 <laughs> 나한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저기 호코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?
호코, 우리의 결혼식이 언제가 좋을 것 같아? 추천해줘.
일단 내가 죽었을 때?
No, 호코가 죽었을 때 안 되겠어. 둘 다 끼고 결혼해야겠어.
아니 아니 아니야.
내가 먼저 죽을게. 야, 지원모, 그 권총 어딨어? 빨리 쏘자. 지원모.
세코 손에 죽는다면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?
야, 진짜 어지럽긴 하다.
진짜일 줄 몰랐는데?
야, 여?
어, 너 부른다.
왜 불러?
너 우리 임버 인기쟁이야.
야, 인기 많네.
네가 설마 가상현실 속 아니겠지?
넌, 넌 뭐라고, 뭐라고 하는 거야?
아이소님, 그 혹시 그 유튜버 그 개현 아니시죠?
어, 나 왜 불렀어?
그분 방금 가셨는데.
난 미안한데 아니야. 나 그 사람 아니야, 미안.
아, 아니죠? 아, 아, 아니죠?
아, 난
아,
어, 지원.
그분 방금 가셨는데 어쩌나?
아, 아닐 거라 믿습니다.
야, 오딘 맛있다. 내 큰 그림엔 오딘이 없는데.
아, 젠또 뭐야?
내 큰 그림엔 스카이가 없는데.
와, 씨.
나도 내 큰 그림에는 스카이가 없는데?
맞지 맞지?
너 내 큰 그림에 너희가 있어.
아니야, 없어.
너희랑 결혼해야겠어.
내 결혼 사진엔 스카이는 없는데?
너 내 결혼 사진에 너희가 있어.
우와.
왜 있는데?
내가 그렇게 정했으니까.
야, 나이스.
우와? 어, 저, 아, 빨리 끝나면 안 되는데?
잘 가!
왜 우리 네오는 하루 종일 놀라는 걸까?
아, 그, 네온.
여?
킬조이 알람봇보다 왜 이렇게 놀라는 거야?
우와!
우리 네온 놀람이
왜, 왜?
굉장한 반응인데.
여라?
아니, 우와.
네온 어디 아픈 거 아니지?
아, 아픈 것보다는.
와, 지금 아플 예정입니다, 지금. 와.
아, 미안한, 미안한데 뒤 좀 하나 봐줄 수 있어?
근데?
미안, 거기 아닌 거 같아. 거기 갔다 내가 죽겠는데?
아, 내가 죽잖아!
난 딴 데 가야지.
체임버, 이거 일 대 삼 못하면 나랑 결혼.
나 이런 거 못해.
진짜 별로다.
어?
나 우리 체임버랑 결혼하기로 했어.
무섭다.
너 게코 좋아하잖아.
어, 체이버가 결혼해.
네 닉네임에 맞춰서 하라고. 우리가 게코가 아니야.
나 지금은
저기 게코 있잖아.
어, 우리 팀 그, 개코가 노래 불러준다. 그, 뭐야, 결혼 축하해.
결혼 축하 고마워.
진짜 별로다.
행복하게 살게.
내가 행복하지 못할 것 같은데?
어,
궁극기 준비 완료. 일 대일로 겨루자.
나이소, 이거 못 보여주면 나랑 불륜.
아, 왜 그렇게 되는 건데?
못 보여줬으니까 불륜.
아, 이런 빌어먹을. 아, 젠장.
<laughs>
빌어먹을.
야, 나도 정신을 못 차리겠어. 우리 팀 스카이 때문에.
깜찍해. 난 너희 때문에 정신 차릴 것 같은데.
어, 그 뭔 소리야. 빌어먹을.
<laughs> 러브샷이었어.
건 없는 것 같아.
나이고, 네온.
어, 네온 보여줄 수 있는 거지?
이거 못 보여주면 챔버랑 아이소 나랑 결혼한대.
야, 이겨주라.
<laughs>
레오나 이겨야 돼!
야!
No.
야!
야,
야!
No.
nice nice. 지지 수고했어.
잘했어?
좋았어요.
너 이걸 네온이 이겨버렸네.
야, 야 어지럽다.
나이스, 감사합니다.
아, 어쩔 수 없이 썸부터 시작해야겠다.